자, 반갑습니다. 산도 타고 카약도 타는 렉스 오빠입니다. 와우, 드디어 자, 낮에 카약피싱 갑니다. 렉스 오빠 또 갑니다. 또 나가요. 아. <clears throat> 여기는 지금 마창대교를 지나고 있습니다. 마창대교. 와우, 저 일출. 야, 날이 샜네. 출발은 어두웠었는데, 자, 마창대교 위에입니다. 자, 렉스 오빠라는 자, 마산의 원전항, 마산 원전항으로 갑니다. 자, 오늘 그 어쩌다 카약 박형이랑, 자, 저기 경남 카약 피싱이라고 또랑, 잠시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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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도.